또 옵저버야?
어.
어.
자, 지금 깜태 대 이지환 첫 경기 중계 시작할 거고요. 객원 해설위원로 저기 하이바 엄태훈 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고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좋은 말씀 좀.
경기 시작합니다.
음, 좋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열두 시에 보이는 테란 이지환 선수고요. 자, 오렌지색 테란입니다. 그리고 두 시에 보이는 토스 깜태, 노란색 프로토스입니다. 여기 멈추냐? 아, 뭐야. 엄태도 드랍 뜬다 갑자기?
아, 나 됐어, 됐어. 이제 그거 좀 바꾸느라고.
오케이. 자, 일단 양 선수의 매치는 이지환 선수가 그 먼저 목요일날 한번 뜨자 라고 해서 성사된 매치고요. 그 맵은 로스템플에서 어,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하이바 해설위원 이 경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일단 오 대 오 정도로 보고 있고요.
네, 오 대오. 되게 팽팽하게 보시는군요.
네, 이지환 선수가 생각하는 빌드가 너무 뻔하기 때문에 지금 테란, 테란을 먹지 않는 빌드를 가져왔어요.
<laughs> 아, 네네네네.
아마 리버, 리버 플레이를 할 텐데 과연 먹힐지 안 먹힐지 이제 그게 의문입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 이지환 선수가 뻔한 빌드라고 하셨는데 어떤 빌드 예측하시나요?
네, 이지환 선수는 이제 최대한 방어적으로 갔다가 리버 플레이나 아니면 뭐 dark templar 이런.
네. 이지환 선수 열두 시 테란입니다.
아, 이지환 템, 테란입니까?
<laughs> 예, 해설위원님.
<laughs> 아, 다시 보겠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그러면 잠시만요.
깜태 선수가 두 시 프로토스고요.
아, 예, 제가 혼동이 좀 있었네요.
이지환 선수 열두 시 테란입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엄태훈 해설위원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면
아, 사실 제가 이제 깜태 선수랑은 방금 한 네 판 정도 해가지고 대충 실력을 알겠는데, 이제 이지환 선수랑은 제가 아예 해보지도 않았고, 스타를 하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저도 마찬가지로 한 뭐 같이 뜰 정도면은 뭐 오 대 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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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대오 되게 팽팽하게 보시는군요.
저는 아직 이제 결과를 모르기 때문에
네. 그 와중에 지금 깜태 선수가 열두 시 서치를 한 다음에 barrack 에스씨비를 건드리고 있어요.
오,
음.
사- 상당히 짜증나는 플레이죠. 당하는 입장에서.
네. 이 와중에 지금 이지환 선수는 입구가 안 막혀요.
근데
저 barrack 아래로 zealot이 들어올 수가 있죠. <laughs> 정말 일단 엄태훈 선수님 웃음 좀 자제해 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예. <laughs> 웃겨도 좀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현재 이지환 선수, 예, probe 들어와 있어요.
probe 들어왔죠 지금?
현재 가스를 안 올리죠?
이거 에, 이거 에스씨비, 이거 에스씨비 위험합니다.
이지환 선수?
에스씨비.
예, 에스씨비 지금 피십, 피십, 피십?
이거 잡히면 이거 대형 사고죠?
어, 살렸어요. 에스씨비 두 기로 항전했어요. 어, 지금 깜태 선수는 one gate에 one가스 올리면서 굉장히 무난하게 플레이하고 있어요.
자, 이,
엄태훈 선수 해설위원 어떻게 보십니까?
어, 유유히 빠져나가, 빠져나갔죠.
저는 어, 예, 지금 예, 테란이 이제 뭐 들어가는 뭐 길을 어, 어찌 됐든 간에 뭐 블록을 해놨으니까 이제 깜태 선수가 그걸 가- 파악하고 빠른 dragoon 체제로 가려는 듯 싶네요.
네. 네. 어, 근데 블록이 이지환 선수 지금 입구가 블록이 안 됐거든요? 제대로?
이제 둘 다 이제 초보다 보니까 이제 <laughs> 블록 된 걸로 착- 착각한 걸 수도.
<laughs> 아, 잘 모르는 건가요? 예.
지금 마린으로 블록해놨죠?
아, 마린으로, 예, 마린으로 블록한 건 참 중요한 점입니다.
네.
하이바 해설위원의 날카로운 지적. 어, 지금 프로토스 아둔을 올렸습니다.
날카로워져.
이거는 빠른 다크템플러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점 아닌가요?
그렇죠. 이거는 빠른 Dark Templar drop이나 Dark Templar를 먼저 찌르겠다 이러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굉장히 전략적인 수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 질럿 한 개로 입구를 막아놨는데 에스씨비가 앞마당에 정찰을 왔어요.
네, 아직 못, 못 본 상태죠 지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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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씨비 올라갑니다.
대비가 지금 될까요?
올라갑니다.
어, 정말 가네요.
아, 에스씨비 올라갔어요. 아, 올라갔어요.
아, 이거, 이거 봤네요.
올라갔어요.
봤네요. 예, 바로 봤네요.
예.
바로 베이 올려야죠. 바로 베이 올려야죠.
아둔을 봤죠? 이지환 선수 아둔을 봤죠?
지금 테란 올라간, 아, 팩토리가 올라가네요.
어, 팩토리. 팩토리 올라가는 건 정석입니다. 이제 엔지니어링 베이를 같이 지어야죠.
예, 좋은 플레이긴 한데,
아둔을 봤으면.
아직 안 짓고 있죠 지금.
이지환 선수 지금 마린을 계속 찍고 있어요.
잠깐만요. 지금
혹시 아카데미를 지어서 스캔을, 지금 템플러 아카이브가 반 정도 완성이 됐거든요?
어, 이거 그러니까 이제 Dark Templar가 나올 텐데요. 좀 기다리면.
지금 하, 이지환 선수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엄청 위험한데 이거 Dark Templar 들어가면 끝, 끝나죠 그냥.
예. 예. Supply depot를 네 개까지 늘려주고 있어요. 팩, Starport, Starport.
그에 비해 깜태
혹시 vessel을 빨리 뽑겠다는 전략인가요? 지금 이 와중에 깜태 선수가, 예, 지금 원, one dark가 이미 찍혔고 two gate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어, Starport, 아, 이거, 이거 너무 위험한데요.
그리고 깜태 선수 아마 앞마당을 지금 준비하는 것 같고, 앞마당을 어, 먹고, 자, 이지환 선수 지금, 예,
아, 이거 깜태 선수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이 상태로 닥템, 닥템 한 마리 들어가면 이거 저거 마린 다 썰리죠?
그렇죠. 하이바, 하이바 해설위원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이 상황.
아, 이거,
썰리는 게 아니라 사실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죠.
예.
네, 이건 지금 게임이 끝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지금이라도 올려야 되는데, 아, 지금 올리네요.
어, 엔지니어링 베이 올라갔어요.
예, 지금 올리네요.
올라갔어요.
하지만 Dark Templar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키 한기가 뛰고 있거든요?
이거 마린 이거 다, 다 죽습니다, 이거.
어, 와, 지금, 어우, 하이바 해설위원, 명, 지금 되게 명확하게 보고 계십니다. 다크 한기 더 나오고요, 게이트에선.
자, 이 Dark Templar 한, 자, 이 Dark Templar는 제라툴입니다, 제라툴.
지금 입구가 뚫려있거든요.
아! Dark Templar가 들어갔어요.
자, 엔지니어링 베이 봤죠?
예, 봤는데, 아, 엘씨비, 엘씨비를 치고 있어요.
에스씨비 찍죠? 야, 나이스.
야,
엘씨비 쳐줬고.
나이스.
깜태 선수 센, 센스가 기가 막히네요.
깜태 선수 지금 센스가 빛이 났죠, 지금? 이거 지금, 예, 제라툴 Dark Templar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거의,
또 그 와중에 Dark Templar 한 개 더 오고 있어요.
야, 이거 닥템으로 끝낼 수 있겠네요.
어, 거,
제가 보니까 지금 이지환 선수가 반응이 좀 느려요.
지금 아둔을 아까 봤는데도 불구하고 설마 못 본 건가요? 아카데미 올라가죠? 뭔가요?
어, 뛰고, 예, 저, 이거, 이거는 잘 뛰었네요. 엔지니어링 베이는.
그렇죠.
아, 이거는 게임 끝났습니다, 이건.
아, 근데 터렛.
아, 이거, 아, 거의 끝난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 와중에 지금 깜태 선수는 앞마당까지 올리고 삼 게이트에서 무난하게 부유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터렛을 막 두 개를 증축을 하고 있는데 깜태 선수 지금 에스씨비를 다 잡겠다는 의도거든요? Command center 치고 있어요, 또 한 기는. 아, 그 와중에 시즈 모드.
아, 끝났죠.
아, 거의 다 완성된 터렛이 깨지네요.
게임 끝났죠, 이건.
아, 하이바에서 이거, 이 다크를 막으려면 이지환 선수가 지금 어떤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뭔가요?
아, 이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아, 아예 끝났습니까?
이거는 게임이 끝난 상황입니다. 예, 끝났습니다. 이거는 아예 끝난 상황이고요.
예, 예.
에스씨비가 이 정도로 손해를 봤다면 이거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아, 뭐 게임이 아쉽게 거의 구 대 일 상황으로 와버렸네요.
네, 곧 지지가 나오겠네요. 네.
인구수 차이가 벌써 삼십이 넘게 벌어진 상황이라 이거는 뭐
네, 인구수 차이가 지금 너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가스도 깨지고요. 이지환 선수의 지지를 아마 칠 걸로 예상이 지금 되는데, command center를 지금 오른쪽 가생에 내렸어요?
지지를 쳐야죠. 야, 역시 투호는 기가 막히네요.
예, 맵을 투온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 에스씨비를, 에스씨비로 막 Dark Templar랑 막 싸우고 있어요, 막.
<laughs>
유즈맵인 것 같죠, 이거? 에스씨비로 다크 잡기 usemap인가요? 어이, 그 와, 그 와중에 깜태 선수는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고, Stargate까지 올라간 상황이고요.
아니, 이, 이 모습만 보면은 깜태 선수가 아주 그냥 전략적으로 자, 괜찮은 것 같은데 왜 저랑 할 때는 이렇게 좀 발렸는지 참.
아, 이지환 선수 이 와중에 지지를 칩니다.
아, 지지. 아, 좋죠.
아, 깜태 선수의 그런 다크 찌르기가 굉장히 빛을 발했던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아주 날카로웠어요.
예, 그럼 바로 다음 이 경기로 제가 다시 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는 경기였습니다.